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잊고 살았던 아름다움을 소환시켜드릴 팔방미인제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일주일이 <laughs> 아닌 조금 더 이렇게 오랜만에 여러분을 찾아뵙게 되었는데요. 어, 이제 아랫지방서부터 장마가 이렇게 몰아치는데 다들 어, 피해 없으셨으면 좋겠고요. 어, 제가 또, 어, 지난 영상에 제가 헤어스타일 영상도 올려드렸으니까, 어, 많이 궁금해 하셨던 분들, 어, 지난 영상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제가 오늘 <laughs> 입고 나온 이 디자인도 언니들이 되게 문의를 많이 주셨는데, 어, 제가 지난번에는 아마 이 아, 위아래를 세트로 이렇게 같은 계열의, 어, 바지를 입고, 음, 지난번에는 제가 아마 이런 식으로 입고, 어, 소개를 해드렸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입어도 이제 괜찮은데 갖고 계신 뭐 이렇게 브라운 계열이나 카키 계열, 뭐 아니면 이렇게 또 진한 초코 브라운 계열, 어, 이런 스타일의 린넨 통바지가 있으시면 이런 스타일의, 어, 매치를 해도 되게 좀 분위기 있고 고급스럽죠. 그러니까 이렇게 매치를 하셔도 되고, 어, 이 가디건이 체형 카바 하시는데도 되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일단은, 어, 이런 팔 부분이라던가 <laughs> 이런 또 뱃살 부분 이런 데 가리는데도 또, 어, 많이 좋아서 언니들이 주문을 많이 해주셔서 제가 이것도 아마 지금 육 차째 리오다가 들어갔는데, 그러니까 이것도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 또 하나는 이제, 어, 지난 영상에서 제가 선글라스를 잠깐 이제 공구를 한다고 소개를 해드렸는데, 제가 잠깐 잠깐 보여드렸더니 언니가, <laughs> 언니들이 이제 자세히 좀 보여달라고 해서 오늘은 제가, 음, 컬러별로 한번 써볼 테니까 언니들이 제가 오늘, 어, 입고 있는 이 <laughs> 컬러에 어떤 게, 어, 잘 받는지, 물론 이제, 어, 각자 각자 개인들의 뭐 헤어 컬러나 그리고 또 피부톤에 따라서 그리고 또 메이크업에 따라서도 아마, 어, 받는 컬러가 다르겠지만, 어, 한번 제가 써볼 테니까 오늘은 <laughs> 자세하게 한번 봐주세요. 이게 지금 컬러가 세 가지인데요. 제가 지금 쓴 컬러가 이게 약간 핑크 베이지, 핑크 베이지, 밝은 핑크 베이지인데요. 요거 이 프레임 자체가 얘도 각이 진 게 아니라서 약간 어떻게 보면 보잉 스타일, 그리고 옆에 이렇게 프레임 여기 옆에 보면 살짝살짝 이렇게 반짝반짝, 어, 꼭 큐빅이 들어간 것처럼 이런 식으로 돼 있어서, 그리고 또 시야가 엄청 밝아요. 그리고 이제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어, 선글라스 수명은 어차피 이 년이라서 굳이 뭐 비싼 거 안 하셔도 렌즈는 다 거의 거기서 거기라고 <laughs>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쓴 컬러가 이제 핑크 베이지고요. 그리고 또 브라운을 한번 써볼게요. 어, 지금 쓴 게 브라운 컬러예요. 어떠신가요? 지금 제가 베이지 톤을 입었기 때문에 아까 핑크 베이지도 괜찮았는데, 어, 이 브라운 컬러도 얘도 마찬가지로 좀 시야가 되게 밝거든요. 어, 그리고 지금 얘도 프레임 여기 보시면 얘도 마찬가지로, 어, 여기 이 테도 그렇고, 음, 되게 그렇게 많이 진하지는 않아서 아마 쓰고 나가셔도 되게 이 눈 같은 게 피로함이 좀 덜할 것 같아요. 자외선이 되게 시력이 안 좋다고 하니까 햇빛 센 날은 꼭, 어, <laughs> 선글라스를 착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물론 지금 입은 컬러에 블랙은 안 어울리긴 하겠지만 또 헤어 컬러가 블랙이신 언니들은, 저는 이제 헤어 컬러가 약간 이 카키 베이지 그런 톤이라 아마 블랙보다는 이런 베이지나 브라운이 맞겠지만 또 헤어 컬러가 블랙에 가까운 언니들은 이 블랙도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어떠신가요? 오늘은 한번 문의 주셨던 분들은 자세하게 봐주시고, 더 자세하게 보시고 싶으신 언니들은 제 밴드에 들어오시면 제가 상세 컷으로 올려놨으니까, 어, 그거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어, 어떤 디자인을 준비를 했냐면요. 어, 요번에는 제가 약간 세미 정장 느낌의, 어, 그런 디자인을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뭐 이런 뭐 교회를 가신다거나 뭐 아니시면 또 모임을 가신다거나 뭐 친구들 만나실 때 그럴 때 그냥 뭐 티 차림으로 아무리 <laughs> 여름이라도 티 차림으로 나가기 조금 그러신 자리에는 그래도 꼭 자켓은 아니지만, 그리고 또 여름이잖아요. 여름이라서 카라 있는 자켓은 좀 더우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유난히 또 더위 많이 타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런데 또 다른 분들은 꼭 카라가 있어야지 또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다 호불호가 갈리긴 하는데, 지금 제가 오늘 준비한 거는 노카라예요. 전부. 제가 오늘은, 어, 약간 린넨으로 된 잠바 스타일의 자켓 느낌 나는 그런 잠바 스타일과 그리고 또, 음, 그 다음에 린넨 베스트, 조끼, 그냥 편하게 언니들 뭐 옆구리살, 뱃살 가릴 수 있는 티 하나만 입기 뭐 하실 때 그냥, 음, 쉽게 걸칠 수 있는 그런 종류로 한번 준비를 해봤으니까, 어, 오늘도 영상 끝까지, 어, 봐주시고요. 갈아입고 나올 동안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갈아입고 나왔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아, 이 잠바는요, 린넨 백 퍼센트고 그 다음에 아래 입은 바지도 린넨 배기 팬츠인데, 얘는 아마 계속 제가 보여드렸던 그 배기 바지예요. 아마 요 디자인인데 아마 많이 보셨을 거예요. 얘는 키가 어, 제가 육십삼인데 제가 지금 한 요 정도 허리에 올렸으니까 키가 조금 크신 분들은, 어, 그냥 접, 롤업을 안 하시고 입으셔도 될 것 같고요. 키가 작으신 분들은 이제 한두 번 정도 롤업을 해서 입으시면, 어, 아주 또 그 나름대로 귀엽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얘는 이제 린넨 백 퍼센트다 보니까 이게 스판이 안 들어갔기 때문에, 어, 통은 되게 여유 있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린넨 종류 같은 경우는, 어, 소재가 스판기가 없기 때문에 또 통이 너무 이렇게 작게, 좁게 나오면 아무래도 또 원단이 얇기 때문에 미어지는 경우도 있기, 있고, 그래서 그냥 약간 한 요 정도 그냥 편하게 입으시기에는 한 요 정도 품이 딱 좋은데, 또 너무 마르신 언니들은 아마 또 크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배기 또 매니아들이 많으시잖아요. 그런 분들은 또 전체적으로 밴드이기도 하니까 그냥 이렇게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어, 입은 이 린넨 잠바는 아마 보시면 이렇게 여기는, 어, 그냥 되게 심플한 디자인인데요. 여기 밑에 분, 이 밑에 단 부분이 이제 스트링으로 조절을 할 수 있어서 얘도 키가 작으신 분들이나 키가 크신 분들 이렇게 요걸로 조절을 해서 입으시면 되고, 얘는 포인트가 이렇게 지퍼 부분이 이렇게 이중으로 되어 있어서 얘는 이제 약간 어떻게 보면 가디건 느낌? 그런 느낌으로 그냥 이렇게 오픈하셔서 입으셔도 되고요. 이렇게 또 잠가서 그냥 배 부분만 가리셔서 입으셔도 되는데, 제가 지금 안에 입은 이 민소매 티는 요 민소매 티예요. 얘는 이제 린넨 소재인데 얘도 사이즈가 이제 얘도 아무래도 다이마루니까 다 스판기가 있잖아요. 그리고 또 언니들이 보니까 이렇게 끝낫이 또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얘는 이제 소매가 이렇게 어깨 부분이 이렇게 좀 넓게 나온 거라 이렇게 이제 오트밀 칼라로 이렇게 나온 거예요. 칼라는 이제 화이트, 블랙 이렇게 오트밀 칼라는 이제 엄청 많은데 제가 하는 옷에는 그래도 제일 연한 오트밀이나 화이트가 제일 나을 것 같아서 얘도 보시면 어, 이렇게 파인 부분도 적당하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데 또 여름이니까 파인 부분이 또 너무 이렇게 목에 받치 올라오면 좀 답답해 보이기도 하고 실질적으로 또 저는 너무 답답해서 그리고 또 제가 오늘 한 가지 또 말씀드릴 거는 지금 이렇게 목걸이를 제가 이렇게 보여드렸잖아요. 이렇게 또 금속줄에 목걸이가 있는데 아까 제가 처음에 오프닝 때 보여드렸던 이게 목걸이 하나에도 분위기가 옷이 완전히 달라지거든요. 아까 제가 오프닝 때 니트에다 했던 거는 이제 요런 거. 요런 거는 이제 끈이 알러지 있으신 분들은 요즘에 요렇게 또 끈 조절할 수 있게끔 요렇게 또 키가 작으신 언니들은 또 너무 길게 하면 또 너무 이렇게 키가 또 작아 보이는 그런 느낌도 있으니까 요런 식으로 조절되는 것도 이렇게 있고, 그리고 또 이게 목걸이만 바꿔도 느낌이 완전히 달라지니까 목걸이는 아마 액세서리 좋아하시는 분들은 되게 관심이 많으시니까 그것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 민소매 티가 제가 그냥 완전히 내려서 입으면 요 정도고요. 품은 한 요 정도 되니까 이거를 이렇게 내려서 입으면 너무 좀 볼품이 없잖아요. 그리고 또 배가 나오신 분들은 그러니까 여기 옆에다가 살짝만 이렇게 찝어주시고 이렇게 뱃살 부분 이런 데다 이렇게 샤링을 잡아주시면 어, 똥배 나온 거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그리고 또 키가 작으신 언니들은 이렇게 잠그셔서 이런 식으로 딱 배까지만 이런 식으로 잠그셔서 이렇게 올리셔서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옆에 이 스트링 고무줄로 조절하셔서 기장 조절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전체적으로 베이지잖아요. 위에가 조금 더 밑에보다는 어, 연한 베이지예요. 그래서 만약에 제가 입은 거는 그냥 배기 핏이고요. 그리고 또 통바지 갖고 계신 언니들은 이렇게 또 통바지에다가 매치를 해서 입으셔도 되고, 그리고 또 정말 체격이 작거나 키가 좀 작으신 언니들은 이렇게 약간 세미 배기 팬츠에다가 이렇게 그냥 약간 이렇게 입으면 또 세미 정장 느낌도 나니까 이런 식으로 매치를 하셔도 되고, 그리고 꼭 같은 칼라 아니더라도 아까 제가 어, 보여드렸던 요런 요렇게 해서 약간 밑에가 진하게 요렇게 해서 매치를 하셔도 되게 분위기 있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제가 보여드린 건 카키 브라운이고 요렇게 또 초코 브라운 요런 식으로 매치를 해서 입어도 얘가 톤이 좀 잘 맞잖아요. 얘도 되게 좀 고급스럽고 이렇게 해서 입으시면 되고, 그리고 또 뭐 린넨이 뭐 구금이 가서 싫다 하시는 분들 아니면 활동성이 많으신 언니들은 그냥 이렇게 면스판 종류에다가 그러니까 이렇게 받쳐서 입으셔도 얘도 되게 그냥 심플하게 입으실 수 있으니까 이렇게 입어도 되게 캐주얼하게 입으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밑에 가지고 계신 바지에다가 그렇게 매치를 해서 한번 어, 입어보시는 걸로 <laughs> 추천을 드리고요. 칼라는 세 가지라서 오늘 제가 어, 빨리빨리 한번 갈아입고 보여드릴게요. 다음 칼라로 한번 갈아입고 나와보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갈아입고 나왔습니다. 지금 제가 입은 칼라는 카키, 약간 모카? 모카 칼라? 카키 브라운보다는 약간 좀 연한 칼라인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제가 입은 바지는 제가 아까 오프닝 때 입었던, 어, 얘는 린넨 바지인데요. 얘는 이렇게 앞 전체적으로 밴딩이 돼 있는데 제가 지금 입은 이 디-, 얘가 미디움하고 라지 이렇게 딱 두 사이즈만 나오는데 제가 지금 입은 이 사이즈가 지금 미디움 사이즈예요. 얘는 스판기가 없기 때문에, 어, 약간 두께감이 있어서 중량감이 있어서 이렇게 아마 레더 배기 팬츠 그 디자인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되게 그냥 심플하게 이렇게 나온 거고요. 이렇게 밴딩이 있어서 그리고 이렇게 주머니도 이렇게 있고 이렇게 절개 부분이 이렇게 사선으로 이렇게 떨어지기 때문에 엄청 날씬해 <laughs> 보이는 그런 느낌이고 이렇게 조직 자체가 되게 뭐라 그래야 되나 조금, 어, 중량감도 있고 되게 고급스럽게 나온 칼라 자체도 되게 좀 고급스럽고 요렇게 약간 배색으로 이렇게 밴딩 처리를 해놔서, 어, 요것도 되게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어, 오늘 또 <laughs> 처음 보시는 언니들을 위해서 제가 키가 육십삼에 어, 한 오십구에서 육십은 좀 육십 킬로그램는 안 되니까 그 정도 한 육십육 반에서 요즘에 살이 조금 빠져서 육십육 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육십오에서 육십육 되시는 분들은 미디움 사이즈 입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위로 입으시는 언니들은 또 이제 라지 사이즈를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얘 같은 경우는 스판기가 없으니까 그거는 이제 감안을 해주시면 되고, 스판기 없는 대신에 또 사이즈는 여유 있게 나왔으니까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제가 지금 입은 게 한 요 정도 기장이니까 만약에 키가 백오십오 정도 그 정도 되시는 분들은 어, 요렇게 또 면 스판 팔부 바-, 배기 바지에다가 요렇게 또 입어도 되게, 어, 이쁘고요. 그리고 또 키가 크신 언니들은 어, 요렇게 십부에다가 요런 식으로 매치를 해도 되게 좀 고급스럽죠. 아마 밴드에서 보시고 주문하신 분들은 아마, 어, 요렇게 저희 구독자분이 <laughs> 오셔서 입고 사진을 찍은 걸 보시고 요런 식으로 해서 입으신 걸 보시고 아마 주문하신 분들이 계시는데, 어, 밴드에서 찍어놓은 사진 칼라는 요, 요 칼라에다 이렇게 매치를 한 거예요. 그리고 키가 어, 저보다 작으신 언니들, 아마 백오십오가 안 되시는 언니들은 기장이 조금 짧게 나온, 어, 요 정도의 한 팔 부 정도의 바지에다가 매치를 하시면 요것도 약간 세미 정장 느낌의 바지 이렇게 입으실 수 있고, 뭐 가지고 계신 통바지라던가 뭐 또 얘도 위에가 그렇게 연한 컬러가 아니기 때문에 음, 뭐라 그래야 되나, 아니면 뭐 통바지, 팔부 통바지 그 정도에다가 받치시면 되고, 이렇게 칼라 톤만 맞추셔서 얘가 아마 카키 계열이기 때문에 연한 베이지 계열에 맞추셔도 아마 매치가 잘 되실 거예요. 그리고 또, 어, 약간 아이보리 계열 그런 데다 매치를 하셔도 되고, 얘는 이렇게 밑에가 조절이 되기 때문에 키가 작으신 언니들은, 그리고 또 이렇게 돼 있는 옷을 이렇게 넣어서 입는 분들이 계시는데 맨투맨 티도 그렇고, 근데 이렇게 입는 것보다는 조금 이렇게, 이렇게 해서 약간 볼륨감 있게 이런 식으로 입으시는 게 훨씬 더 좀 멋스러우니까 <laughs> 될 수 있으면 이런 식으로 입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퍼는 얘가 이렇게 끝까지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그러니까 뭐 하나만 입을 일은 <laughs> 물론 없겠지만 그래도 너무 답답하지 않게 어차피 안에다가 민소매티 하나 입으실 거면 딱 뱃살 가릴 정도로만 이렇게 해서, 가운데 이제 목걸이가 또 없으면 또 너무 심심하잖아요. 그냥 갖고 계신 목걸이 같은 거 하나 하시고 이런 식으로 그냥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만약에 이런, 어, 화이트 같은 경우는 또, 어, 가, 갖고 계신 뭐 청바지라던가 그런 데다 매치를 하셔도 이쁘니까, 요거는 제가 아마 처음 소개를 할 것 같은데, 어, 지금 이제 카키를 보여드렸으니까 제가 또 <laughs> 화이트의 새로운 바지로 한번 갈아입고 나와 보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갈아입고 나왔습니다. 아, 화이트라 조금 환해 보이고 시원해 보이죠? 제가 이런 바지는 제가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세미 정장 스타일의 바지를 입어봤는데요. 어, 조금 날씬해 <laughs> 보이지 않나요? 얘는 이제 이렇게 스판이고요. 어, 고방 체크라고 하죠. 얘가 체크인데 원래는 아주 잔 체크가 나오는데 걔는 별로 제 눈에, 어, 별로 안 이뻐 보여서 이렇게 약간 중간 체크로 한번 입어봤어요. 얘는, 어, 고무밴드가 아니라 사이즈별로 나오는, 얘는 미디 길이가 그렇게 길지 않아요. 딱 요 정도? 요 정도로 돼서 제가 생각하기에 얘는 아마 골프 나가실 때 입으셔도, 어, 너무 편하게 입으실 것 같아요. 왜냐하면 스판이고 또 골프복으로 입으셔도 될 정도로 엄청 편하게 나온 바지라, 그리고 조금 더 날씬해 보이기도 하고 기장도 그냥 딱 적당하게 그냥 복숭아뼈 위로 딱 나와가지고 흰색이나 아니면 블랙에 받치시면 뭐 그냥 깔끔한 그런 티라던가, 음, 그런 데 받치시면 되게 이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얘 같은 경우는 이제 폴리하고 그다음에 레이온하고 이제 섞인 스판 소재니까 얘도 되게 시원하고, 또 얘도 린넨인데 다 워싱한 거라, 그리고 사이즈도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소매 부분도 이제 팔꿈치까지 다 오잖아요. 그리고 통도 여유가 있기 때문에 사이즈는 아마 어, 오에서 칠 지까지 무난하게, 그리고 또 사이즈가 조금 더 있으신 언니들은 그냥 오픈해서 입으시면 되니까. 그리고 제가 또 이렇게 골반도 있고 힙이 있어서 이렇게 트인 민소매 <laughs> 티를 입고 이렇게 살짝 가려봤는데 이런 식으로 좀 한번 가려봤어요. 네, 이렇게 또 날씬하신 언니들은, 다리에 자신 있는 언니들은 그냥 이런 식으로 그냥 깔끔하게 입으셔도, 어, 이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릴 거는 이제 조끼를 소개를 하려고 하는데 시간이 조금 좀 길어질 것 같아서 조끼는 제가 다음으로 한번 미루고, 오늘은 이렇게 그냥, 어, 이 린넨 지퍼 <laughs> 잠바 세 가지, 음, 그리고, 어, 제가, 어, 아까 얘기한 요 썬그라스 언니들이 자세하게 보여달라고 해서, 음, 이렇게 하고 골프 나가시거나, 그리고 또 <laughs> 친구들 만나러 나가실 때 이렇게 그냥 심플하게, 어, 조금 시원해 보이지 않나요? Black and white. 그래서 제가 슬리퍼도 오늘은 실버로 한번 <laughs> 신어봤답니다. 그리고 또 키가 작은 언니들은 제가 기존에 왜 H 목걸이만 했었잖아요. 그래서 키가 그게 H 목걸이가 조금 기장이 이렇게 끈 길이가 길어서 여기까지 내려오는데, 키가 작은 언니들은 또 목걸이 기장이 <laughs> 너무 길면 좀 더 작아 보일 수가 있어서 끈 기장이 조금 짧게 이렇게, 이렇게 보면 꼭 옷핀처럼 생겼죠? 이런 식으로 그냥 심플하게 한번 해봤어요. 그리고 또 이렇게 심플한 디자인이나 그냥 아무 모양이 없는 이런 옷에 그냥 이런 액세서리 종류만 바꿔서 해도 분위기가 완전히 또 다른 분위기가 나니까 언니들도, 어, 기분에 따라서 액세서리도, 어, 조금씩 신경 쓰셔서 하시면 훨씬 더, 어, 스타일리시하게 <laughs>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오늘은 여기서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고요. 또 다음에 제가, 어, 아까 소개하려고 했던 그런 베스트 종류나 또 다른 이쁜 디자인이 또 <laughs> 나올, 어, 예정이니까 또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요. 음, 여름에 또, 어, 건강 유의하시고 다음에 만나 뵐 때까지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안녕.